엘든링을 완전히 거꾸로 진행해 보기로 한 주인장은 캐릭터를 생성하자마자 디엘씨 지역의 최종 보스인 약속의 왕 라다는 무려 이틀간의 똥꼬쇼 끝에 격파하고 수많은 지역들을 역주행하며 마침내 전설 무기인 에우포리에 마저 획득한 후 드디어 틈새의 땅으로 금이 환향하게 되는데 반갑습니다. 웰컴성입니다. 이 틈새의 땅을 거꾸로 진행하려면 첫 번째 목표는 자웅동체 라다곤이 되어야겠지요. 보스 지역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모드를 사용하여 최종 지역인 재의 도읍 로데일에 도착할 수 있었고, 라다곤으로 향하는 길은 저 야만인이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첫 번째 보스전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성배병은 강화하지 못했고 쓸만한 탈리스만도 구하지 못해 약해 빠진 상태이지만 제가 누구입니까? 구 레벨부터 디엘씨 최종 보스를 때려잡은 갓슬레이어이자 전설무기 에우포리에의 주인인 웰컴성이라면 이 정도 시련은 저는 엘든링을 존나 못합니다. 그렇게 늙고 병든 주인장은 몇 번의 예열이 필요하긴 했지만 저 벌거벗은 천박한 야만인을 쓰러뜨릴 수 있었고, 드디어 본편의 최종 보스인 라다곤과의 뜨거운 승부가 지금 시작됩니다. 이런 미친 좆된 것 같습니다. 하라는 보스방 입장은 안하고 고속도로 하이패스 마냥 자연스럽게 지나가지는 모습에 뇌정지가 와버린 주인장. 일단 앞으로 진행해보니 그대로 낙사해버립니다. 시작부터 개판이 났지만 일단은 당황하지 않고 여기서부터 역주행을 시작해 보기로 한 주인장. 그리고 본인이 똑똑하다고 주장하는 한 지혜호 소인이 열변을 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변신 중에 때리는 게 국룰 아니겠습니까? 좆됐습니다. 지금 상대 중인 기드닐은 떠들고 있을 때 멱을 따놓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운 보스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역순으로 이곳까지 왔기 때문에 이미 뚫려있는 뒷문을 통해 기습한다면 손쉽게 처리가 가능할 마치 인터스텔라의 그 장면처럼 바로 앞에 있는데도 닿을 수가 없습니다. 별수 없이 마리카의 쐐기를 통해 정문으로 진입하여 수많은 시도 끝에 기드니를 처치할 수 있었고, 본편에서 처음 얻은 의상과 함께 재의 도읍 로데일을 역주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종 지역인 만큼 고급 재료도 획득할 수 있었고 게임을 시작한 지 이십사 시간 만에 드디어 처음으로 성배병을 강화할 수 있는 황금정자까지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레벨 단석은 게임 후반부나 되어서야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지역인 파름아즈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원탁의 현재 상황은 어떤지 궁금해져 잠시 방문해보니 보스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방은 여전히 굳건하게 닫혀 있었고 로데일은 불타고 있지만 원탁의 주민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평화롭게 지내고 있는 이런 시부랄, 분명히 죽였던 기드닐은 왜 또 여기에 있는 겁니까? 이제는 생각하는 걸 포기하기로 한 주인장은 사소한 문제는 접어둔 채 다음 지역인 파름아즈라로 향하게 됩니다. 오.
파름아즈라에 도착했으니 우선은 이 지역의 보스인 세모 대가리부터 잡고 시작해야겠지요. 길을 가로막고 있는 짬리가드를 잡고 나서 얻은 튼튼한 방어구와 다음 상대인 말리케스는 신성 저항력이 팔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에우포리에 대신 쌍불알, 이 아닌 불뱀 철퇴를 대신 사용해 주겠습니다. 이 불뱀 철퇴라는 무기는 한 가지 커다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주인장의 그것과도 같은 더럽게 짧은 사거리 때문에 무기에 적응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었고 겨우 일 페이지를 넘기고 나면 등장하는 이 페이지의 세모 대가리는 짐승 사제보다는 훨씬 잘 맞아준 덕분에 일 페이지보다는 비교적 손쉽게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그렇게 총 한 시간 이십 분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저 흉악한 트라이앵글 헤드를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재의 도읍 로데일로 다시 진입했으니 꼬여있던 몇 가지 문제들이 정상화가 되었을 것입니다. 할머니 집은 여전히 문이 잠겨 있었지만 원탁은 드디어 정상적으로 불타고 있었고 최종 보스인 라다곤의 보스룸도 정상적인 입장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하여 쌍불알을 든 남자와 자웅동체 라다곤의 숨막히는 대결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라다곤도 이전 보스인 말리케스와 마찬가지로 신성 저항력이 팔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그의 약점인 불속성 무기로 때려준다면 별 문제 없이 넘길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제가 계속 저 남자를 자웅동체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는 진짜로 자웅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양 대륙의 최종 보스가 각각 자웅동체와 고추라니 제작진들의 성적 취향이 상당히 의심되는 순간입니다. 제가 편견은 없는 사람이긴 하지만 왠지 모르게 가슴이 옹졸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군요. 그렇게 보스룸에 진입한 지 오십 초의 시간이 흐르고 웬 좆대가리가 아니라 엘대의 짐승이 이 페이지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엘대의 짐승은 적정 스펙을 갖추지 못한다면 최종 보스답게 상당히 어려운 보스입니다. 요리조리 도망다니며 원거리 패턴을 난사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죽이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지만 탈리스만을 비롯한 보조수단들의 부재로 인해 데미지는 약해 빠졌고 성배병의 회복량은 여전히 한숨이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보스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 보스전은 토렌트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한다면 어떻게든 클리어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렇게 총 오 분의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좆대가리와 쌍불알남의 숨막히는 라이벌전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조금 돌아오긴 했지만 결국 엔딩 지역에 도착하고야만 주인장. 우리의 최종 목표는 이곳이 아닌 오프닝 지역이기 때문에 좀 전에 돌지 못한 파름아즈라부터 역주행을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진행하니 몇몇 혐오스러운 구간들은 오히려 쉽게 지나갈 수 있었고 고령이색 이른 단석을 비롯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챙긴 뒤 이동 불가능한 지역들은 마법의 단검을 활용하여 지나간 뒤 어떠한 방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런 시부라 그 쌍둥이 듀오입니다.
그렇게 잠시 조상님을 뵙고 오니 이 보스룸은 두 번 다시 입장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할 수 없이 강제로 우회하여 파름아즈라 초반부에 우리를 맞이해주던 용이 나타나는 지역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리버스 엘든링을 진행하며 계속해서 느끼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길이 존나 헷갈립니다. 거꾸로 진행하다 보니 원래 알던 길도 제대로 못 찾아가고 보스전하는 시간보다 길 찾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만큼 최악의 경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파름아즈라의 시작 지점인 다리 위까지 도착할 수 있었고 시작부터 우리의 정신인 멜리나를 불태우며 다음 지역인 설원을 역주행하기 시작합니다. 지 혼자 발광 중인 황금나무를 감상하며 이곳의 보스인 불의 거인을 살피러 가보는데 보스가 보이질 않습니다. 오, 보입니다. 몰래 지나가는 건 불가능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보스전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이런 시부랄, 보스가 철괴를 쓴 것 마냥 아예 안 때려지는 모습입니다. 갑자기 단단하고 묵직해진 불의 거인을 뒤로하고 일단은 설원 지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등장하는 노인에게 가르침을 내리고 출혈 무기인 시산열화를 획득할 수 있었지만 아직도 레날라를 잡지 못해 스탯 초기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앙 스탯에 몰빵한 주인장은 군침만 흘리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서서히 등장하기 시작한 성배병 강화 재료들과 새로운 장비들 덕분에 어느 정도 재미를 볼 수 있었고 멀리서 귀찮게 하던 골렘 궁수도 거꾸로 진행하니 날먹으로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별 문제 없이 진행 중인 주인장이지만 한 가지 의문이 발생하게 됩니다. 시작부터 로데일이 불타버려 모르워트는 사라졌고 멜리나는 좀 전에 불타 죽어버렸는데 그럼 로르드의 부절은 누구한테 받아야 한단 말입니까? 혹시나 해서 설원의 시작 지역인 대승 강기로 가보니 역시 작동하질 않습니다. 이대로 설원에 갇혀 얼어 죽을 수도 없는 노릇이니 비용 사천문을 통해 다음 목적지인 화산관으로 이동. 이곳의 보스인 뱀을 상대하기 위해선 저기에 꽂혀있는 엑스칼리버가 필요할 것입니다. 마치 여자친구와도 같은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군요. 여친 빌리겠습니다. 그렇게 엑스칼리버의 도움으로 피통만 더럽게 많은 저 거대한 뱀을 쓰러뜨릴 수 있었고 게임을 시작한 지 삼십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드디어 첫 거대한 룬을 획득하게 됩니다. 라이커들을 처치하고 나니 드디어 드디어 할머니의 집이 열리게 되었고 본편에서 새롭게 사용할 다음 무기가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당장은 저레벨 단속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긴 힘들고 일단은 모험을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관에서 필요한 아이템만 챙긴 뒤 다음 지역인 알토고원으로 향하기 위해 다시 한번 로데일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를 지키고 있어야 할 트리가드는 사라져 있었고 거대 골렘들도 사라져 있었으며 길목을 지키고 있을 밀키트도 당연히 사라져 있었. 아니 이런 미친, 본체는 게임 시작부터 삭제되었는데 이 밀키트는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겁니까? 그렇게 밀키트를 처치하고 진행해보니 이번에는 가고일이 주인장의 뚝배기를 내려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후 입구를 지키고 있는 트리가드들을 처치하고 알터고원의 시작 지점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부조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젊은 시절의 주인장 마냥 또다시 입구컷을 당하는 모습입니다. 이곳까지 와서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는 노릇이니 잠시 후에 사용할 무기를 위해 루크스의 폐허에서 획득할 수 있는 공투검의 탈리스만과 디엘씨 지역에서 획득할 수 있는 폭룡의 탈리스만을 획득하고 다음 지역인 호그와트로 강제 이동했습니다. 이곳의 보스인 레날라를 잡으면 드디어 스탯 초기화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미 비트코인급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주인장의 캐릭터는 이제 평타만 딸깍거려도 레날라 정도는 순식간에 처리가 가능했고, 드디어 레날라를 굴복시키고 스탯 초기화가 가능해졌지만 이제 와서 굳이 초기화를 할 필요도 없어졌기 때문에 바로 마술학원을 역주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수많은 마술사들의 뒤를 탐하며 다음 구역인 라다곤의 동계가 있는 곳까지 도착할 수 있었는데 존나 굳건합니다. 박제된 동물이 고개를 돌려대는 호러스러운 광경을 보고 있자니 요실금이 걸려버릴 것 같은 기분이지만 일단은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장소들을 거쳐 드디어 입구까지 도착할 수 있었지만 역시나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이젠 새삼스럽지도 않군요. 다시 한번 마법의 단검으로 진행하여 학원 바깥으로 탈출할 수 있었고 드디어 무기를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저레벨 세기른 단석을 팔고 있는 이지가 있는 장소까지 이동. 그동안 모아왔던 강화 재료들을 투자하여 라이커들을 잡고 교환해온 종검급 무기 모독의 성검을 풀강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현존 최강급 무기인 이 모독의 성검은 몬스터 처치지 피가 차는 기능과 더불어 아주 사기적인 전투기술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렇게 딸깍질만 몇 번 해주면 웬만한 보스들은 오줌을 지리며 바닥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이전에 획득했던 공투검의 탈리스만과 공룡의 탈리스만까지 장착해준다면 더 이상 주인장을 막을 적들은 존재하지 않았고요. 여기까지 왔으니 와이프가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러 라니탑에 잠시 방문했습니다. 이런 시부라, 초반부터 함께 했어야 할 와이프가 게임 최후 반부가 되어서나 만나게 되다니 반가운 마음에 오랜 인사를 나눈 뒤 다음 지역인 스톰빌성을 향해 달려가는 주인장. 리에니의 시작 지점까지 도착한 후 스톰빌 성 뒷문으로 잠입해보았으나 역시나 안 열리고 옆으로 빠지는 샛길로 우회하여 초반 지역인 링그레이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진행했다면 첫 번째 메인 보스로 만나게 되는 밀키트를 드디어 조우하게 되는데 뭐가 잠깐 지나간 것 같지만 다음 보스인 고드릭을 처치하러 가보겠습니다. 문 열어. 물론 이 데미갓 호소인은 이미 엔딩까지 보고 온 주인장의 적수가 되지 못했고 이미 다 죽이고 온 라단과 말리케스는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져 잠시 케일리드에 방문했습니다. 라단 축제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어 설마 하는 마음에 급히 보스룸에 진입해보는데 이런 세상에 처음부터 죽이고 시작했던 라단이 부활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살이 찌고 약해진 상태로 말입니다. 부활하기 전에 얻어맞은 기억이 있어서인지 라단은 이 페이지는 보여주지도 못한 채 다시 무덤으로 되돌아갔고, 마찬가지로 부활해버린 트라이앵글 헤드도 다시 지하세계로 보내준 뒤 림그레이브를 역주행하여 엘에이 교회까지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태까지 모아온 모든 룬들과 추억들을 사용하여 최종 단계에 대비, 이 여정의 시작을 알렸던 약속의 왕 라단의 방어구까지 장착해주면 엘든링의 시작을 알리던 뉴비 절단기 트리가드와 갓슬레이어 웰컴성의 최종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최종전이 끝나고 처음으로 뜨는 지도 가이드를 보며 오프닝 지역인 표류묘지까지 도착한 후 튜토리얼까지 진행. 그렇게 시작 지점까지 도착할 수 있었지만 진짜 오프닝은 여기가 아니지요. 사정로를 통해 이동할 수 있는 진짜 오프닝 지역으로 이동 후 튜토리얼 보스까지 처치해야지만 이 여정의 끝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겁니다. 최종 단계의 캐릭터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최초로 게임을 시작했던 그 방까지 이동하면 게임은 그냥 정상적으로 진행하라는 교훈을 남긴 채 서른일곱 시간에 걸친 이 리버스 엘든링이 마무리되게 됩니다.